뿌직 뿌직 뿌지직.
유준이는 엄마 쭈쭈를 먹어요. 엄마 품은 따뜻하고 콩닥콩닥 엄마의 심장 소리가 들려요. 뿌직 뿌직 뿌지직. 유준이는 초록똥을 쌌어요. 어머, 우리 유준이 초록똥을 쌌네. 저는 뿌직 뿌직 뿌지직 똥이 나오는 것이 신기해요. 엄마도 엄마가 되는 것이 처음이라 초록똥을 처음 보았대요. 유준이는 꼴딱꼴딱 우유를 먹어요. 우유는 따뜻하고 고소해요. 뿌직 뿌직 뿌지직. 유준이는 황금똥을 쌌어요.
와, 우리 유준이 황금똥을 쌌네.
저는 이제 똥을 하루에 한 번만 싸요. 그걸 보고 아빠가 제가 많이 컸대요. 유준이는 옴뇸뇸 이유식을 먹어요. 이빨이 나고 이유식을 씹는 것이 재미있어요. 뿌직 뿌직 뿌지직. 이게 무슨 냄새야?
우리 아들 이제 사람 똥을 싸는구나.
꾸릿꾸릿한 냄새가 나는 것은 제가 씩씩하게 이유식을 잘 먹어서 그렇대요. 제가 잘 먹어서 엄마 아빠는 기분이 좋대요. 유준이는 씩씩하게 밥도 잘 먹고 뿌직뿌직 뿌지직 건강하게 똥도 잘 싸는 튼튼한 왕자님이에요.